이뿐만이 아닙니다. 세계에 스며들고 있는 K컬처. 세 번째는 이겁니다. 세계가 한글을 배우고 있다는 건데 일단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지금부터 나오는 가수들한테는 좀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Nơi đâu người còn thương nhớ đến nhau, tình này thâm sâu thề yêu nhau đến bạc mái đầu.
Mình cùng nhau dancing in the dark, dark, dark. Dancing in the dark, dark, dark. Ngoài trời mưa đang giông.
공통점이 뭔가요?
일단은 두 분 다 베트남 연예인분들이다 라는 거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분들이 한국식 예명을 쓰는 분들이에요.
이름을.
이름을. 그래서 보시면은 수빈, 장미, 화민지잖아요.
오, 익숙하네요.
한국식 이름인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저 수빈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트남에서 거의 임영웅 정도의 인기가 있을 정도로 거의 탑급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리고 화민지 씨 같은 경우에 예능에서 진짜 엄청난 활약을 하고 계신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옛날에 우리나라 연예인들이 서양식 이름을 예명으로 썼잖아요.
오. 네.
트위스트 김, 그죠?
아, 예.
그리고 뭐 패티 김. 옛날엔 그랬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게 세계적인 대세인 문화였으니까.
네.
근데 이제는 K컬처가 뻗어나가면서 베트남에서 이렇게 한국식 예명을 쓰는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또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습니다.